인생에는 패턴이 있습니다. 그 패턴을 알아내는 라이프 해킹 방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톰슨가젤의 킴입니다. 오늘은 성공으로 가기 위한 어떤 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더 시스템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? 이 책은 거의 모든 일에 실패를 하고 어려움을 겪던 한 작가가 큰 성공을 이루게 된 그 방법에 대해서 쓴 책입니다. 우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하는 방법을 따라한다고 모두가 성공할 수는 없겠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성공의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저자는 이 성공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들을 사냥꾼으로 비유합니다. 사냥꾼이 동물을 잘 잡으려면은 동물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 길목에 잘 숨어서 조준을 하고 있어야 그 사냥 확률을 높이겠죠. 이와 같이 저희도 이 성공으로 가기 위한 길목에 잘 들어가 있어야 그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성공한 멘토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열정을 쫓으라고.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우리는 아, 열정이 성공의 열쇠라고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. 근데 잘 풀리는 일에는 열정적이기 쉽거든요. 근데 잘 안 풀리고 힘들고 어려운 일은 사실 열정적이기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열정이 성공을 불러왔다고 표현하기보다는 성공이 열정을 불러왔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자신이 잘하고 잘할 일에 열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문제는 열정이 아니고 방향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그 방향에서 성공 확률을 높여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저자는 자기의 인생을 걸고 어떤 실험을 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목표 지향적인 삶이 아니라 시스템 지향적인 삶인데요. 쉬운 예로 들어볼게요. 몸무게를 10kg 감량하기로 했어요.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은 이 10kg를 감량하기 위해서 진짜 폭발적으로 열심히 하고 그 순간순간 열심히 살겠죠. 하지만 그 10kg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이전의 순간들은 계속해서 실패의 순간이에요. 실패의 순간들이 부담감을 가지고 오고 결국에는 실패를 유도합니다. 물론 목표를 달성하는 그 순간은 정말 짜릿하고 엄청나게 좋은 기분이 들겠죠. 하지만 그 짧은 성공의 기분 뒤에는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다시 실패의 순간들을 맛보게 됩니다. 다이어트를 예로 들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바로 요요 현상이 오겠죠. 하지만 시스템을 설계한다는 것은 이 10kg를 감량하는 거를 목표를 두는 게 아니라 이 10kg를 감량하기 위한 그 과정을 잘게 쪼개는 과정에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 10kg를 감량하겠다 해서 매일 빡세게 운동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을 설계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30분 동안 매일 걷기, 그리고 6시 이후에는 먹지 않기, 그리고 식사량을 줄이기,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의 할 것으로 나름의 규칙을 만드는 겁니다. 그러면은 매일 내가 30분 걷고 6시 이후에 먹지 않고 식사량을 줄이게 되면은 매일매일 그 목표를 달성하는 성공의 순간을 맛보게 되죠. 그리고 이 성공의 순간들이 결국에는 좋은 습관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즉, 시스템이란 장기적으로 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매일매일 행해지는 것을 말하는데요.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규칙적으로 무언가를 한다는 것입니다. 대표적인 이 시스템주의자 중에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워렌 버핏이죠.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이 워렌 버핏의 그런 시스템을 비웃기도 해요. 하지만 변하지 않는 사실 한 가지는 그 사람이 전 세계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부자라는 것이죠. 이 워렌 버핏의 시스템은 간단하죠. 이 워렌 버핏의 시스템을 간단하게, 진짜 엄청나게 많은 게 있지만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이 수십 년 동안 저평가 주식만 매수해온다는 거, 그리고 주식을 평생 보유한다는 것, 그리고 이 평생 보유한 주식을 정말 대단한 변화가 발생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보유한다는 것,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그 룰을 지켜왔어요. 그리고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보셨듯이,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보듯이 증명이 됐습니다. 단기간에 수십 퍼센트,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꿈꾸는 이런 목표 지향적인 그런 개인 투자자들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성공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일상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시스템화를 시켜야 돼요. 가령 10kg의 감량 목표, 매출 200% 상승하기, 이런 목표 지향적인 삶을 살면은 정말 에너지가 많이 쓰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시스템으로 만들고 그 시스템이 습관이 되면은 이곳에 저희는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예를 들어 이런 다이어트에 대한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은 다이어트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도 없고 거기에다 에너지를 쏟을 필요도 없죠. 거기에다 목표를 이룰 수 있기까지 합니다. 그래서 예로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지만 각자의 삶에 이렇게 시스템을 적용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감량을 하기 위해서 그런 시스템을 사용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저희의 사업을 위해서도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많은 거를 배우고, 그리고 이 책이 읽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읽었던 더 시스템이라는 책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렸고요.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책의 한 반절보다 앞부분, 되게 앞부분에 속해 있는 내용이에요. 뒷부분도 좋은 내용이 많으니까 한번 직접 읽어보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 모두 이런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서 꼭 성공 확률을 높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!